일단 지금부터 쓰는 이야기는 내 동인지들이 잠들어 있는 유에스비를 걸고 실화야. 내가 중학교 때였을 거야. 몇 학년인진 기억이 안 나. 본론으로 들어가서 엑스엑스엑스라는 다혈질이고 겁이 없는 친구가 있었어. 근데 이놈이 학교에서 갑자기 오늘 우리 집에 아무도 없다고 하는 거야. 그래서 그게 나랑 대체 뭔 상관이냐고 물었더니 그 녀석 나 홀로 숨바꼭질을 하겠다는 거야. 왜 있잖아. 나 홀로 숨바꼭질은 혼자서 해야 하는 거잖아. 난 그래서 그냥 그러려니 넘겼지. 이 녀석이 워낙 병신짓을 많이 생각하는 애고 궁금증이 많은 놈이니까. 그렇게 학교가 끝나고 집에 가서 난 게임을 존나게 했어. 다음 날이 주말이어서 일찍 잘 필요가 없었거든. 그러다가 새벽에 문득 생각난 거야. 낮에 나홀로 숨바꼭질을 한다는 놈 생각이. 그래가지고 후기 좀 들으려고 문자를 했지. 근데 이놈이 답장을 안 하는 거야. 그래가지고 난 이미 벌써 다 하고 잠들었나 생각했지. 근데 그건 내 착각이었는지 조금 뒤에 문자가 오더라고. 근데 말이야, 내용이 조금 이상한 거야. 집에 혼자 있어? 라고 문자가 왔었거든. 정황상 뭔 말도 안 되는 내용이잖아. 다짜고짜 집에 혼자 있냐니. 그래가지고 뭔 소리냐고 답장을 했지. 그리곤 바로 답장이 오는데 이번엔 어? 혼자가 아니네. 두 명? 이렇게 오는 거야. 이때 난 소름이 돋았어. 내가 사 인 가족인데 동생은 친구 집에서 자고 엄만 일 때문에 집에 안 계셔서 정말로 아빠랑 나 단둘이었거든.
난 이게 뭔 일인가 싶어서 문자만 바라보고 있는데 그때 갑자기 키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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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는 문자가 여러 개 오더니 마지막엔 헤, 아깝네 라고 오더라고. 난 너무 무서워서 방을 뛰쳐나간 뒤 아빠 옆에서 곤히 잠을 잤어. 그리고 난 뒤 다음 날인 토요일에 난 친구랑 만났어. 근데 이 녀석 문자를 보낸 적이 없다는 거야. 그래가지고 이를 되짚어 보니 나홀로 숨바꼭질 규칙엔 티비를 제외한 모든 전자기기는 꺼놔야 한다는데 이 녀석 폰을 켜놓고 의식을 했나봐. 흔히 후기들을 보면 폰에 이상이 생겼다는 후기가 많은데 친구는 폰엔 무슨 귀신이 들린 것처럼 나한테 문자가 온 거 아닌가 그렇게 생각해. 보통 생각해보면 친구가 장난을 친 걸 수도 있는데 근데 마치 집안을 보고 있다는 듯이 혼자 아니네? 두 명? 이런 말을 할 수가 있냐는 거야. 그래, 이것도 정말 운이 좋아서 맞춘 걸 수도 있는데 아니라고 생각을 해보면 마지막에 아깝다라고 한 걸로 봐선 집에 혼자 있었으면 무슨 일을 당했을까 하고 난 아직도 소름이 끼쳐. 자, 생각을 해봐. 새벽 두세 시쯤에 집에 혼자 있냐는 문자를 받은 것도 모자라 혼자가 아니라는 것과 인원까지 맞추고 의미 모를 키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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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발에 마지막엔 아깝다 라는 소름 돋는 단어를 보게 되면 너흰 어떨 것 같아? 근데 말이야, 그런데도 난 귀신은 안 믿어.